안녕하십니까, 동술사입니다. 오늘은 보강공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강공법은 첫 번째로는 토목섬유가 있는데, 이 토목섬유는 이제 geotextile, geomembrane, geogrid가 있고, 이거에 따라서 이제 각각 기능을 나누는데, 필터 기능, 이제 세리토가 이동할 수 없고 물 통과시킬 수 있는 기능, 옹벽이랑 댐에 적용되고, 분리 기능, 연약지반층에서 이제 상부 성토를 할 때라든지 그럴 때 이제 상하층, 지층을 분리시켜주는 분리 기능, 샌드매트에서 적용을 하고, 배수 기능, 물을 배수할 수 있고 옹벽이라든지 터널에서 사용되고, 차수 기능은 물 이동을 아예 차단시키는 기능, 보강 기능은 흙의 안정성 증대를 위해서 보강토 옹벽이나 보강사면에 사용되는 것을 나타냅니다. 처음에 공부하실 때는 그냥 토목섬유에 대한 구분과 특징, 적용성에 대해서만 이해를 좀 해주시다가 여기서 공부를 추가적으로 해주실 수 있을 때 각 기능별 어떤 것을 이제 요구를 하는가, 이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고, 여기서 이 필터 기능에서의 이 구멍 크기에 대한 문제가 종종 나오다 보니까 이거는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실 때 봐주시면 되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성토 지지 말뚝입니다. 성토 지지 말뚝은 말뚝과 이제 슬라브를 이용해 가지고 상부 하중에 대한 하중전이 효과로 지지력을 확보하고 침하량을 이제 저감시키는 공법인데, 종류에 따라서 말뚝 슬래브 공법, 말뚝 간격에 이제 전체적으로 슬라브를 타설하는 경우, 그리고 캡보 말뚝 공법으로 일방향 아칭, 이제 한 방향으로 이제 슬라브를 타설하는 방법, 그리고 단독 캡 말뚝 공법, 이 방향 아칭으로 이제 말뚝마다 각각의 캡 슬라브를 시공하는 방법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말뚝 슬래브 공법 같은 경우가 이제 가장 안전하겠지만 굉장히 비경제적이다, 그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단독 캡 말뚝 공법은 가장 저렴하긴 한데 시공 기간도 오래 걸리고 이제 이방향 아칭으로 다소 불안정할 수 있다, 정밀한 이제 구조 개선이라든지 해석이 필요하다 라고 말할 수 있고, 가장 경제성이 있는 것은 일방향 아칭이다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런 부분도 전부 지반 조건이랑 상부 하중에 대한 그 조건을 다 고려해서 결정해야 된다라고 적어주시면 되고, 적용 같은 경우는 확장도로 또는 측방유동이 우려되거나 급속 시공을 할 경우 이제 이런 식으로 같이 시공을 할 수가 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